네, 오늘은 기본적으로 총대 맞추는 거를 제가 영상을 찍어서 공유할 건데요. 총대 맞추는 거는 기본적으로 조준점을 자기가 보는 시야랑 똑같이 맞추는 게 제일 기본적인 건데, 그렇게 맞추지 않고 그냥 일반 어떤 선을 하나 지정해 놓고 거기에다가만 총대만을 맞추면 실제 내가 게임에 들어가서 앉아있는 적이나 점프하는 적, 멀리 있는 적들을 쏠 때 약간의 차이들이 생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지금부터 기본적으로 총대 설정하는 법을 간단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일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 키 측정을 합니다. 키 측정을 들어오면 제일 먼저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자기 주력총을 고르는데요. 저 같은 경우는 일반 모드에서는 CZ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지금 제가 설정하려고 하는 거는 일반 모드에 대한 총 설정이니까 VRPL 리그 총 설정은 제가 일반 설정 끝나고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총을 선택한 후에, 아, 잠시만요. 일단 loadout을 나의 주총으로 바꿔주고, 여기 CZ 80으로 바꿔주고, 그런 다음에 총대 설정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서 CZ 재측정하기. 자, 이 상태에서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일단 이 CZ 같은 경우는 이 홀로그램이 너무 가까우면 안 돼요. 너무 가까우면 그 탄 튀는 게, 그러니까 반동이 조금 세게 느껴지거든요. 그래서 홀로그램을 저 같은 경우는 제 눈에서 한 20cm 정도? 20cm 정도 띄우고, 그리고 제일 먼저 하는 게 뭐냐면, 저는 보통 이 촛불 6개를 놓고 기준을 잡는데, 자, 내가 이렇게 총을 내렸다가 탁 들었을 때 내가 원하는 촛불에 조준점이 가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완전 정확히 10번을 하면 10번 다 정확히 들어 올려지는가를 보는 게 아니라 내가 그 근처에 항상 조준점을 머무를 수 있는지를 보는 거거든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총대 맞춰 볼게요. 저는 맨 오른쪽에 있는 촛불 가운데를 맞출 거예요. 근처에 가죠. 자, 이번에는 탄약 공급 글씨에 탄자를 맞출 거예요. 좀 낮네요. 자, 전 탄자를 맞추고 싶은데 좀 낮아요. 그러면 오른쪽 컨트롤러 조이스틱 버튼을 딸깍딸깍해서 미세 조정을 하는 거예요. 딸깍딸깍.
그래도 좀 낫네요. 자, 급자 한번 해볼게요. 급자. 이렇게 조금 낮아요. 그러면 또 깔짝깔짝 올리고, 오케이. 자, 탄자 됐어요. 자, 이런 식으로 내가 맞추고자 하는 대상을 그냥 아무렇게나 지정을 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자면 한번 볼까요? 이쪽에 해골 바가지 눈, 오른쪽 눈을 겨냥해 볼게요. 오른쪽 눈. 그리고 저기 앞에 있는 해골 바가지 왼쪽 눈. 자, 이런 식으로. 자, 이게 됐으면 트리거를 양쪽 해서 완료를 해주고요. 자, 이제 자, 된 것 같다. 나는 이제 총대 설정이 된 것 같다 싶으면 한 요 정도 선에서 저 동상 머리 정도를 한 번에 들어올 수 있는지 보는 거예요. 이렇게. 이게 정확히 안 떨어져도 돼요. 근처만 가도 돼요. 왜냐면 이렇게 쏘면 처음 반동을 잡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자, 근처 가서 쏘면 반동 때문에 헤드 맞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자, 근처에서 쏜다고 생각하고 근처까지 가는지만 보고 이렇게. 자, 잘 가네요. 자, 여기까지가 일반 총대를 맞추는 방법이고요. 자, 그 다음은 VPL 총대를 맞추는 방법을 설명드릴게요. 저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내가 설정할, 그러니까 VPL 총대를 설정할 총을 결정하는 건데, 자, 그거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저는 일단 AKM을 설정했어요. 일단 loadout을 AKM으로 설정하고 저장 누른 다음에 자, 측정하기에 들어가면 자, AKM 요 마크가 있어야 돼요. 딴 거 보면 없죠? 자, 딴 건 없어요. 이걸 왜 해야 되냐면 내가 일반은 CZ805를 쓸 거고 CZ805의 총대를 계속 바꿀 순 없어요. 얘는 고정을 하고, 그러면 VRPL 모드에서 총대를 바꿀 수 있는 총을 하나 무작위로 선택하는 겁니다. 근데 기왕이면 내가 VRPL 안에서 인게임 안에서 쏘는 총을 기준으로 삼는 게 제일 좋긴 합니다. 그래서 저는 AKM, 전 사그 AKM을 쓰기 때문에 자, AKM 총대를 대표 총으로 바꾸고 재측정하기. 자, 지금 보면 높아요. 조준점이 확실히 높죠. 그래서 저는 조준점을 좀 올릴 거예요. 자, 이때 중요한 거는 이 똑같아요. 내가 쏘고자 하는 그 조준점이 정확히 가는지. 자, 지금도 보면 저는 호박의 오른쪽 눈을, 잠시만요. 아이씨, 안 되냐? 자, 호박의 오른쪽 눈을 쏠 건데 안 가네요. 잘 안 가요. 딸깍 딸깍. 미세 조정하고. 잘 가네요. 자, 이게 완료됐으면 트리거 버튼 다시 한번 볼게요. 자, 조준점이 가운데서 살짝 밑으로 가 있고 내가 원하는 방향대로 쏠 수 있고 내 조준점이 내가 원하는 시야에 계속 맞춰질 수 있죠. 자, 그러면 완료된 거예요. 자, 이 상태로 VRPL 모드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거는 지배로 하고 이 모드는 VRPL 시작. 이제 들어가서 사그 AKM이 정확히 맞는지 확인해 볼 거예요. 자, loadout, 사그 AKM, 코브라 사이트에 소음기, 권총 빼고 저장. 자, 볼게요. 총대가 맞는지. 들어서 자, 볼까요? 이 조준점이 아까랑 어떤가요? 저는 분명히 조준점을 홀로그램에서 약간 밑으로 맞췄는데 얘는 정중앙 혹은 상부 쪽에 약간 쏠려 있네요. 자, 그러면 실제 제가 AKM 조준점을 맞춘 거랑, 조준점이 아니죠, 홀로그램 위치 맞춘 거랑 실제 VRPL에서의 홀로그램 위치는 약간 다르다는 걸 알 수 있죠. 자, 근데 제가 보고 싶은 조준점, 제가 실제로 맞추고 싶은 물건에다 조준점을 갖다 댈 때는 같습니다. 그러니까 VRPL 모드와 일반 조준점, 제가 총대 설정한 조준점이랑 VRPL 모드 안에 조준점은 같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뭔 말이냐? 이 총대 설정을 할 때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총구를 올리냐 내리냐인데 이 총구는 안 건드려도 된다는 거죠. 대신 홀로그램의 위치가 조금씩 달라요. 홀로그램의 위치가, 홀로그램을 약간 올려야 될 것 같아요. 자, 다시 나가서 이제 총대 설정을 할 건데, 다시 할 건데 홀로그램 위치만 약간 바꿀 거예요. 소총에 지정. 자, 여기서 보면 홀로그램이 확실히 낮죠? 중앙에서 낮게 떠 있죠? 근데 쟤는 아까 높았죠? 그러면 저는 살짝 홀로그램만 올릴 거예요. 아니지, 홀로그램을 올려야죠. 높으니까. 자, 올렸죠? 그러면 이제 여기 보면 지금 홀로그램 보면 중앙보다 엄청 밑으로 내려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트리거 누르고 다시 들어갑니다. 조금 번거롭더라도 이런 식으로 한 번만 맞춰 놓으면 뭐 총대가 크게 틀어질 일 없으니까 꼭 번거롭더라도 요거 작업은 꼭 한번 해주세요. 자, 다시 loadout으로 사그 AKM 세팅돼 있죠. 자, 이 상태 들어가 볼게요. 자, 볼게요. 어떤지. 자, 지금 어떤가요? 아까 그 총대 설정할 때 조준점이 엄청 밑으로 내려가 있었는데 지금은 약간만 내려가 있죠. 이게 왜냐면 아까 총대 설정할 때는 조준점이 약간 밑으로 맞춰 있는 상태에서 VRPL 모드를 들어왔을 때는 조준점이 위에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홀로그램 위쪽에. 근데 그 상태에서 조금 더 내리니까 이 VRPL 리그에서는 아까 위에 가 있던 게 조금 더 내려온 거죠. 그러니까 약간 밑으로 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 밑으로 왜 총대 설정을 하냐? 봐봐요. 자, 이러면 얘는 상창나기 때문에 조준선이 안 보입니다. 쏟아보면. 그죠? 조준선 위로 올라가는 걸 보이죠? 근데 자, 우리는 조준을 어떻게 하냐? 일단 들어서 쏘죠? 쏘고 그 다음부터 조준점을 봐요. 근데 얘가 이렇게 올라가다 보면 홀로그램에 조준점이 가려지는 경우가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밑으로, 조준점을 약간 밑으로, 그러니까 홀로그램을 약간 위쪽에 설정을 해서 조준점이 중앙보다 살짝 밑에 있게 만들어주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오케이. 자, 그럼 나갈게요. 일단 여기까지가 총대 설정이고요. 저는 총대 설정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가 뭐라고 생각되냐면, 잠시만요. 일단 총대 설정 들어가서 약간만 더 내릴게요. 이게 생각보다 높네. 약간 홀로그램 더 올릴게요.
뭐라고 생각하냐면, 자, 이 들었을 때, 이런 거, 조금 설명하기가 좀 어려운데, 자, 예를 들어서, 자, 제가 keeping을 할 거예요. 예를 들어서 제가 이쪽에 있다가 저 앞에 있는 적을 죽일 거예요. 이렇게 keeping을 할 거거든요. 자, 그러면, 자, keeping을 해서 들어서 조준점 보고 쏠 거냐, 아니면 들어서 바로 쏠 거냐, 이 차이인데, 내가 저 앞에 보이는 요 화살표 끝에, 자, 사람이 있다고 칠게요. 요 화살표 끝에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저는 여기서 사람을 한번 보고, 자, 사람을 한번 보고 어디에 위치해 있는지 알겠죠. 그러면 나는 내 총을 어디까지 들면 저 위치에 조준점이 간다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알고 있어야 쏘는 거죠. 근데 내가 그 위치를 정확하게 내 몸이 그 위치에 반응을 못한다, 조준점이. 그러면 결국 나는 조준을 하고 쏴야 돼요. 그럼 상대방한테 당연히 그렇게 쏘면 당연히 불리하겠죠. 상대방은 분명히 안 보고 쏠 거니까. 같은 타입의 유저를 만나면 어차피 샷발 좋은 사람이 이기겠죠. 근데 조준하는 사람과 제가 만나면 저는 조준점을 안 보고 쏘기 때문에 제가 더 반응이 빠른 거죠. 그러니까 그 조건이 되려면 결국 들었을 때 내 조준점이 어느 정도 들면 내 조준점이 어디 가 있겠구나가 몸에 배 있어야 되는 거죠. 몸에 배 있어야 되고, 총대 설정도 내 몸이 내가 생각하는 조준점이랑 똑같이 일치하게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 조준점을 안 보고 쏴도 그냥 맞는 거예요. 조준점 안 보고 쏴도. 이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이 부분만 명심해서 총대 설정 잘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상 끝.